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서원을 주께 이행하리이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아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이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아멘. 그리스도 밖에 있는 인생을 곰곰이 살펴보면 죄악과 허무 그리고 공허함밖에 없음을 알게 됩니다. 그것이 인생의 비참함입니다. 죄로 인하여 우리 인생이 총체적으로 오염되었고 비참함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죄를 짓는 것밖에 없습니다. 죄를 지으면서 거짓 기쁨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이것을 곧 쾌락이라고 하죠. 이렇게 비참함에 빠진 인생은 결국 심판대에 오르게 되며 영원한 지옥에서 끝없는 고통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너무나도 끔찍하고 비참한 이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희생 제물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의 의와 공로가 믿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왔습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서 벗어났고 이제는 죄의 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어 살아가며 거짓 기쁨이요 멸망으로 이끄는 쾌락 아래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참된 기쁨인 희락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신 것입니다. 이제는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을 만족하며 살아가는 삶이 된 것입니다. 완전히 반전의 역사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루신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잘 안 보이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구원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을 그리스도께서 이루셨고 우리는 우리 주님의 영광과 아름다움 그리고 성실하심을 기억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참된 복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나를 향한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날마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와 하나님 나라와 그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나의 죄를 대속하여 주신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누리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